하나, 나는 이웃과 친구들 존중하고 배려하는 꿈톡 어린이 기자이다. 하나, 나는 이웃과 친구들 존중하고 배려하는 꿈톡 어린이 기자이다. 하나, 나는 마을과 이웃을 신뢰하며 함께 이웃사랑을 실천한다. 하나, 나는 모든 기자단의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참여한다. 하나, 나는 함께 살아가는 사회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가지고 더불어 사는 문화를 알리고 만들어.
꿈톡 어린이 기자단은 유튜브이다. 왜냐하면 사진을 찍기 때문이다.
Good! 꿈톡 어린이 기자단은 나무이다. 왜냐하면 나무처럼 자라기 때문입니다.
완전
꿈톡 어린이 기자단은 무지개이다. 왜냐하면 예쁘고 알록달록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꿈톡 어린이 기자단은 새싹이다. 왜냐하면 새싹이 꽃이 되는 것처럼 이룰 수 있기 때문이다.
꿈톡 어린이 기자단은 나의 친구이다. 왜냐하면 나의 꿈을 보답해주기 때문이다.
자,
길고 길었던 뜨거운 여름이 지나고 시원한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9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꿈톡 어린이 기자단 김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꿈톡 어린이 기자단 김지영입니다. 김아연 기자님, 이렇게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저도요. 김지영 기자님. 김지영 기자님은 송대초등학교에서 다니신다면서요? 저에게는 특별한 학교인데요. 간단하게 학교 자랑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학교는 다양한 재능이 있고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즐거운 활동을 하는 멋진 학교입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 발대식에서 위촉장을 받은 5명의 꿈톡 어린이 기자들은 송파구 다성초등학교의 어린이들이랍니다. <clears throat> 이제 꿈톡 어린이 기자단이라는 하나의 이름으로 우리 마을을 시민들에게 소개하는 기사와 방송을 제작하게 됩니다.
오늘 새로 어린이 기자가 되어 멋진 활동을 펼치게 될 어린이 기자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를 해주시죠.
아, 저는 문정초등학교 3학년 신민규입니다.
이렇게 함께 기자단 활동을 하게 되어 반갑습니다. 신민규 기자님은 어떻게 기자단을 알게 되셨나요?
엄마가 유튜브를 할 수 있다고 소개해줬어요.
오, 그렇군요. 그 유튜브를 빨리 보고 싶네요. 앞으로도 좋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꿈톡 어린이 기자들을 이끌어 주실 담당 선생님을 만나서 새로운 꿈톡 어린이 기자를 만나는 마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이번 꿈톡 어린이 기자들을 만나는 마음이 어떠신가요?
This year's 2024 DreamTalk Junior Reporter Group holds great significance because the children are directly participating in video production. By exploring the village themselves, they will be able to observe every corner more carefully, learn a lot, and share what they find. I'm also very excited and looking forward to it.
저는 장래희망이 교사인데 기자단 활동을 하면서 멋진 연설하는 것을 배우고 싶어요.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Thank you.
강사님께서 다음 일정을 안내하신 후 기념 촬영을 마친 기자단 친구들은 기자단이 되었다는 자부심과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마을을 잘 소개하겠다는 사명감이 가득 차 보입니다.
새로운 친구들과의 토론이 떨리기도 했는데 금방 친해지고 생각을 나눌 수 있는 자리라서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마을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많은 기자단 친구들과 가족을 만나는 것이 기자단이 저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 것 같았습니다.
지금까지 취재 꿈톡 어린이 기자 김지영, 박소하,
신민규,
김아연,
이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